안녕하세요. 저는 전준이라고 하고요. 저희가 활동하는 이름은 비플랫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제가 처음으로 곡을 썼는데 그 키가 비플랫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네, 뭐 작곡은 뭐 그야말로 뭐 쉽게 말하자면 뭐 사람이 흥얼거리는 멜로디라고 보면 편하실 것 같고, 이제 편곡이라는 것은 이제 그 흥얼거린 것에다가 어, 옷을 입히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. 작곡도 재밌는데 사실 저는 다른 사람의 취향을 파악하고 또, 다- 또 아티스트의 그 색깔을 파악을 해서 어, 곡으로 그 아티스트를 표현하는 표현하고 서포트해주는 게 저는 그게 더 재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거는 제가 만약에 노래를 잘 불렀으면 이제 싱어송라이터가 되지 않았을까 <laughs> 생각이 드네요. 그러니까 사실 모든 곡이 다 애착이 가죠. 근데 아, 굳이 뽑자면 물론 제 곡도 되게 애착이 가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제가 이제 프로듀싱을 해서 이제 성장해 나가는 그런 아티스트를 보면 되게 그 자부심도 들고 되게 뿌듯한 마음이 드는데, 데이먼스 이어라고 이 친구와 작업을 하면 되게 즐거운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성장해 나가는 게 보이니까 어떻게 보면 저도 같이 성장하는 거기 때문에 되게 뜻깊었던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. 비플랫의 Pushover라고 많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레퍼런스를 가장 중요시하게 하고요. 달랑 멜로디만 가져오는 경우도 있는데 뭐 적어도 코드 정도, 가사, 멜로디 정도만 있, 뭐 핸드폰으로 녹음해서 준다면 편하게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. 칠 년? 팔 년 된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계속 힘이 나는 것 같고 딱히 뭐 그런 특별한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하니까 지치지 않고 계속 하는 것 같아요. 잘 해야죠. 네. 뒤처지지 않게 꾸준히 열심히 해야죠. 그다음에 저작권 수입도 그냥 정말 먹고 살 만큼만 나왔으면은 그런 소소한 목표가 있습니다. 음악을 많이 듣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그 음악을 들었을 때 분석 정도는 중요한 것 같아요. 이소 예를 들어서 뭐 이 스네어가 어떤 스네어인지 약간 추측도 해보고 직접 만들어 보기도 하고 그런 어떤 소스 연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거 얘기했지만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카피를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좀 뻔한 얘기지만 카피만큼 좋은 어떻게 보면 연습은 없습니다. 네. 한결같다? 네, 한결같다. 아니 그냥 한결같이 성실하다.
음, 한결같이 성실하다.
성실하다. 제가 또 처음 인터뷰 해보는데 아주 이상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. <laughs> 좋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, 어, 앞으로도 많은 아티스트들과 작업을 할 예정이고 더 유명해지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